오, 필러 이제 하겠습니다.
통증의 강도가 어떠셨습니까?
부분마다 다른 것 같은데 여기는 거의 한 일?
음.
그 다음에 한 이렇게 뼈로 내려오면서 한 뭐 이, 그 다음 밑에는 한 삼 정도?
네.
근데 위쪽에는 그냥 살짝 꼬집는 정도 느낌이고 그 밑에는 그냥 뭐 일반 주사 맞는 느낌?
음. 도포 마취 안 하셨는데 참을만 하셨어요?
그냥, 그냥 아무렇지 않은 느낌 정도?
네. 이전에 필러 시술 받아보셨어요?
네, 한두 번 받고 보톡스도 한 세 번 정도 받아봤어요. 처음 맞았을 때는 그 두려움이 일단 있어서 아플까봐 겁을 많이 먹, 먹고 해서 더 그런지 좀 인상이 찌푸러질 정도의 고통?
음.
한, 한 칠?
앞서 맞은 통증을 십으로 표현한다면 오늘 맞은 필러의 주사 통증은 몇 정도 될까요?
네. 한 이 점 오?
이 점 오. 다음에 필러 시술을 맞는다면 어떤 걸로 맞고 싶으세요?
네. 아, 당연히 정상 주사죠.
필러는 큰 수술이 아니니까 언뜻 보면 이게 가볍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환자들이 통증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하거든요. 통증이 적게 유발된다는 걸 환자들이 인지하고 있으면 편하게 시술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처음에는 약간 어색한데 사실 그게 시술하면서 일단 적응이 되고요. 의외로 무겁진 않, 않거든요. 그거에 따른 불편함이 별로 없는 것 같고, 필러나 이런 게 로스 없이 일정한 양이 항상 충분히 끝까지 잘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훨씬 좀 용이한 것 같습니다. 보통 주사기로 할 때는 긴장을 하면서 합니다. 왜냐하면 pressure를 좀 느끼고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좀 긴장하면서 하고, 기계를 썼을 때는 이제 그런 건 없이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그런 신경을 덜 쓰는 것 같습니다.
평소 때도 손에 반복 주사에 따른 시술로 인해서 스트레스나 통증이 있으셨나요?
주사 시술을 많이 하는 그런 날에는 당연히 그런 게 좀 있죠. 그런 것들을 많이 좀 줄여주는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